뜨거운 plume은 상승한다라고 하고요. 차가운 plume은 하강한다라고 네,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이 plume에 의해서 이 판 중앙 부위에서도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게 되는 건데, 보면은 보통은 여기서 지금 plume이 상승하는 곳이 여기에요. 아프리카 지역에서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에요? 하와이 쪽에서도 상승을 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티 섬이라고 하는 태평양 쪽에서도 이렇게 상승을 한다란 말이에요. 자, 아프리카에서 상승하는 곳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은 동아프리카 열곡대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타이티섬 같은 경우도 동태평양 해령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 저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차가운 plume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라앉고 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수렴형 경계에 해당이 돼요, 보통. 그래서 차가운 plume은 수렴형 경계에서 섭입된 판이 밀도가 큰 해양판이나 또는 밀도가 큰, 아니, 밀도가 큰 해양판이 판의 물질이 상부 맨틀과 하부 맨틀의 경계 부위에 쌓여 있다가 밀도가 커지면 얘는 일단 늘어가면 녹는단 말이에요. 녹아서 밀도가 커지면 쭉 가라앉아서 어디까지 가냐면은 맨틀하고 외핵의 경계부까지 쭉 내려가요. 맨틀과 외핵의 경계 부분까지 내려갑니다. 원래 이제 맨틀하고 지각의 경계면은 모호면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외핵하고 맨틀은 구텐베르크면이라고 하는데 거기까지 내려가요. 쭉. 그러면 이 부분에서 온도가 대단히 높으니까 차가운 plume이 가라앉아 맨틀 최하부에 도달하면 여기가 외핵과 맨틀의 경계겠죠. 온도와 물질을 밀어 올리는 작용이 일어나면서 뜨거운 상승류가 돼서 이렇게 솟아오르는데 그 부분이 뭐가 되기도 하고 열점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발산형 경계인 해령이나 열곡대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지구 내부의 plume은 현재 아시아 지역에는 거대한 차가운 plume이 있고, 아시아 지역의 거대한 차가운 plume, 해구죠. 남태평양하고 아프리카 등의 두세 개의 거대한 뜨거운 plume이 있어서 맨틀 전반에 걸쳐서 원통 모양의 대륙 운동이 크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를 반복을 하게 되고요. 이게 지진파의 속도가 온도가 높을수록 어떻게 되냐면 주변보다 온도가 높은 지역은 지진파의 속도가 느리고 온도가 낮은 지역은 지진파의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